여기는 그 야곱이 가나안 거주민들과 또 발생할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긴급히 야반도주하듯이 베델로 도피하는 그 과정인데, 창세기에도 잘 나오는 내용이에요. 야살의 책에는 36장이 나오고, 그때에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사 말씀하시되 일어나 베델로, 세겜 베델 약 35km 한 3일길 정도 되는데 베델로 가서 거기 머물라. 이게 긴급 도피예요. 그 긴급 피난. 거기에서 네게 나타나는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라. 그분께서 너와 네 아들들의 전쟁의 두려움으로부터 구원하셨도다. 이에 야곱이 99세가 그의 아들들과 그에게 속한 모든 자들이 일어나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서 그들이 나가서 베델에 이르렀다. 야곱이 베델에 올라갔을 때 그의 나이는 99세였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과 그와 함께한 모든 자들이 루즈에 있는 베델에 머물렀다. 그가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제단을 세우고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coughs> 베델에서 6개월 동안 머물렀다. 그때 우즈의 딸 드보라가, 요거 145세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 드보라 유모죠. 리브가 유모가 죽었다. 그러니까 야곱의 어머니 레베카의 유모, 그러니까 할머니격 정도 되는 거예요. 그녀는 야곱과 함께 했던 리브가의 돌보미 유모였다. 야곱이 거기에 있는 오크나무 아래 베델 밑에 그녀를 매장했다. 브두엘의 딸 리브가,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 역시 헤브론, 즉 길르앗 아르바에서 그때 죽었다. 그러니까 거의 같은 시대에 유모가 사망하고 어머니 리브가가 사망하고 또 외삼촌이 사망하고 그녀의 막벨라의 굴에 묻혔으니 아브라함이 헷의 자손들로부터 샀던 막벨라 굴이다. 여기 보면 야곱이 어머니가 사망했는데 거기 장사 지내러 막벨라 굴에 갔다는 그 기록이 없어요. 아브라함이 헷 자손의 자손들로부터 샀던 막벨라 굴이라. 리브가가 130세를 살고 죽었다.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죽었다는 것을 야곱이 100세에 들었을 때 그가 그녀의 어머니로 인해서 몹시 울었으며 그녀를 위해 크게 애도하였다. 또한 오크나무 아래 붙인 그녀의 돌보미 드보라를 위해서 애도하였다. 그가 그곳의 이름을 알론 바추스라고 불렀다. 시리아 사람 외삼촌 라반이, 이 사람도 한 145세 정도 되는데 그 당시에 죽었으니 이는 그가 야곱 사이에 세운 언약 야갈 여갈 사두다를 어겼으면 약속을 어겼으므로 엘로힘께서 그를 치신 것이라. 야곱이 100세가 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그에 나타나시고 그를 축복하시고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셨다. 야곱의 아내 라헬이 그 당시에 임신해서 이제 벤자민이 출생하기 전이에요. 45세. 그때 야곱과 그에 속한 모든 자가 베델로부터 나와서 헤브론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의 집으로 가기 위해서 이동했다. 베델과 헤브론은 약 50km, 5, 6일 정도의 길이고 그들이 길을 가고 있는 동안에 에브랏에 이르려면 좀 더 가야 하는 곳에서 라헬이 벤자민을 낳고 심한 산고 출산 후 하혈로 인해서 사망했다. <clears throat> 야곱이 에브랏으로 가는 길 곧 베들레헴에 그녀를 묻었다. 라헬이 45년을 살고 죽었다. 야곱이 그에게서 나타난 그 아들 곧 라헬이 그에게서 낳은 그 아들의 이름을 벤자민이라고 불렀다. 이는 그가 길의 오른편에 있는 땅에서 태어났기 때문이었다. 야곱이 어머니 리브가의 사망에 야곱이 어머니 리브가 헤브론 곧 막벨라굴의 매장 장례식에 참석했다는 기록이 없는 것으로 봐서 베델과 헤브론까지 거리는 약 50km, 약 3일 4일 길. 야곱의 아들들이 전쟁 위기와 가족의 생사, 가나안 주변 거주자들과 전쟁, 혹시 추격, 라헬의 사망, 유모 사망, 야곱 가족의 안전 위기가 계속되고 있어서 막벨라 굴 매장 그 장례식에는 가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최소한도 장례식 치르려면 한 1개월 이상은 걸리는데 그 시간 동안 비워둘 수 있는 자리가 아니어서 가지 못한 걸로 이렇게 알고 있어요. 자, 야곱이 12아들 출생 시기가 이제 나이 순서로 되어 있는데 야곱이 83세 혼인을 하고 84세 루벤, 85세 시몬, 86세 레위, 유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좀 다른 어머니가 다른 쪽이죠. 그래서 연년생으로 레아가 7년 동안에 7명의 자녀를 낳았어요. 충분해요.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모세도 그렇지만 7개월이면 출산을 했어요. 그러면은 1년에 한 명씩도 낳을 수 있는 그 계산이 맞아요. 지금은 출산하려면 최소한도 9개월 지나서 거의 한 10개월 돼서 이제 출산이 되는데 그때만 해도 7개월이면 출산을 했던 것 같아요.
자, 라헬이 죽은 후에 야곱이 그녀의 시녀 빌하 30세 정도의 텐트 안에 그의 텐트를 세웠다. 라헬이 사망하고 신생아 벤자민을 돌볼 젊은 유모가 없어서 대신 라헬의 몸종으로 세 번째 부인이 된 빌하의 천막으로 야곱이 숙소를 옮겼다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루벤이 16살이 그의 어머니 레아를 위해 질투를 했으니 그가 분노로 가득 찼다. 이에 그가 분노 중에 일어나서 빌하의 텐트로 들어가서 창세기 기록에는 루벤이 서모 빌하와 간통, 통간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그의 아버지 야곱의 침대채를 빼냈다. 이렇게. 그때 통치자와 제사장 임무를 함께 장자권의 몫이 루벤의 아들로부터 뺏겼다는 얘기죠. 루벤이 장자권 박탈이 됐어요. 이는 그 아버지의 침실을 더럽혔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장자권이 요셉에게 주어졌고 통치자 왕 임무가 유다에게, 제사장직이 레위에 주어졌으니 이는 루벤이 그의 아버지 침상을 서모 빌하를 간통했다는 더럽혔기 때문이다. 밧단 아람에서는 야곱에게서 태어난 그의 세대들은 이러하니 야곱의 아들들은 12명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장자 루벤, 시몬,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그들의 누이 7명의 딸 하나, 아들 6명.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벤자민이라. 레아의 시녀 실바 아들들은 이러하니 갓과 아셀이라. 또한 라헬의 시녀 빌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 단과 납달리는 빌하의 이렇게 했고, 야곱이 102세부터 105세, 106세에서 130세, 그와 그의 아들들의 그에 속한 모든 자가 마므레 그 헤브론에 있는 기르앗 아바에 이르렀다. 이곳은 아브라함과 이삭이 머물렀던 곳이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과 그에 속한 모든 자가 헤브론에서 그의 아버지와 함께 살았다. 야곱이 105세에서 106세 그 사이에 세겜 숙곳으로 야곱이 97세에서 99세에 구입한 97세에서 99세에 구입한 세겜의 땅을 사고 1년 6개월 동안 일시 거주했는데 딸 디나 강간 사건에 휘말려서 전쟁 위기에 대치 야호와의 개입으로 전쟁은 나지 않았지만 야곱의 아들들 전쟁 위기에서 베델로 긴급 도피해서 6개월 살았고, 야곱이 요 시기에는 헤브론 이삭의 집으로 이주를 해서 101세에서 105세까지는 헤브론에서 이삭의 집에서 같이 살고, 야곱이 105세에 젊고 전쟁할 수 있는 일꾼 한 300명 정도 이상을 데리고 다시 세겜으로 올라가서 목초지가 좋은 세겜으로 다시 돌아가서 거기서 거주하면서 야곱이 97세에 전에 사둔 세겜 땅을 아모리 족속과 야곱이 소수의 병력으로 122명으로 여러 번 전쟁을 치르면서 지켜냈다. 그 형제 에서와 요 부분은 야곱이 죽기 전에 유언을 남길 때 이 부분이 나와요. 아모리 족속으로부터 활과 창으로 해서 뭐 지켜낸 땅이라 하는 그 내용이 여기 이 내용과 같다고 봐요. 그래서 그 형제 에서와 그의 아들들과 그에 속한 모든 자는 세일 땅으로 나가서 거기에 거했고 그 세일 땅에서 재산을 가졌다. 에서의 자녀들은 세일 땅에서 열매를 맺고 크게 번성하였다. 자, 가나안 땅에서 에서에게 태어난 그의 자손들은 이러하다. 그 에서의 이제 후손들이 여기 이렇게 나오고, 르우엘의 아들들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자, 이게 족보가 이제 쭉 이렇게 나오고, 자, 족보가 이렇게 나오고, 일단은 여기까지. 자, 야곱이 105세에 세겜으로 다시 돌아와서 거주를 시작했을 때 세겜 주변의 가나안 아모리 족속들 왕들과 전쟁의 연속, 거의 한 1년 내지 2년 정도는 전쟁을 계속했어요. 거의 1년 이상, 1년 이상. 자, 두 번째 전쟁, 요거 두 번째 전쟁, 야살의 책의 37장에 나오는 거는 두 번째 전쟁. 야곱의 나이 105세에 야곱이 그의 자녀들과 함께 가나안 세겜 땅에 처음 들어온 지 9년, 야곱이 97세에서 105세, 그러니까 9년 전에 사둔 그 땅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가 밧단 아람 하란 땅으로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왔던 세겜 땅에 다시 돌아갔어요. 야곱 97세, 98, 99에서 약 9년 전으로 계산해서 9년 전에 사둔 그 땅으로 다시 돌아간 거예요. 헤브론, 길랏 아바에서 살고 있는 그들의 선조 이삭을 떠나서 세겜으로 야곱 105세에 전쟁할 수 있는 젊은 일꾼들 한 300명 이상을 데리고 목초지가 좋은 세겜으로 다시 돌아갔다는 그 내용이에요. 그때 야곱이 그의 자녀들과 함께 헤브론으로부터 나와서 이동을 해서 세겜의 성읍으로 갔다. 그들과 그들에게 속한 모든 자들이 거기 거했으니 이는 야곱의 자녀들이 세겜 성읍에서 그들의 소떼를 위해 많고 좋은 목초지를 얻었기 때문이라. 세겜 성읍이 집들이 다시 지어졌고 그 안에는 야곱을 따르는 약 300명의 남자와 여자가 있었다. 이 300명의 남자와 여자 중에서 전투에 나갈 만한 젊은 사람들이 약 한 102명 정도. 아마도 이들은 6년 전에 야곱 100세의 1차 전쟁 발발 시 급하게 도움 요청한 이삭에게 이삭이 보낸 지원군으로 나왔던 112명에서 많은 젊은이들이 야곱을 따라 세겜으로 근무 지원해서 헤브론에서 새로운 목초지를 따라서 세겜으로 다시 왔을 가능성이 있어요. 시몬과 레위가 그 성읍을 치기 전에 야곱이 밧단아람으로 왔을 때 야곱이 97세가 세겜의 아버지 하몰로부터 샀던 그 땅 한 구역, 돈을 주고 산 땅에서 야곱이 97세, 99세까지 살았던 그 자녀들과 그에 속한 모든 자가 거기에서 살았다. 야곱의 아들들이 다시 세겜에 와서 거기 거한다는 것을 세겜 성읍의 주변에 있는 가나안과 아모리 모든 통치자들이 소문을 들었다. 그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야곱의 아들들이 그 성읍의 거주민들을 죽이고 그들을 쫓아내놓고 그 후에 다시 그 성읍에 와서 거기에 거할 수 있는가? 야곱의 아들들이 이제 다시 돌아와서 그 성읍에 거하는 자들을 또 몰아내거나 또 그들을 쳐 죽일 것인가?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주변에 그 왕들이 다시 모여가지고 이제부터는 실제 전쟁을 해요. 전쟁. 나에게 나와서 나를 도우라. 우리가 히브리인 야곱과 그 아들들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쳐서 죽이자. 이는 그들이 전과 같이 다시 세겜의 거주민들을 죽이고 그 세겜 성읍을 소유하기 위해서 왔음이라. 그 통치자 왕자들이 이렇게 해서 바로 이제 전쟁을 한 5번 정도 치러요. 실제 전쟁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